신명기 21장, 신명기 21장 15절에서 23절까지 말씀을 저하고 교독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에게 두 아내가 있는데 한 사람은 사랑을 받고 다른 한 사람은 사랑을 받지 못하다가 사랑받는 아내와 사랑받지 못하는 아내가 다 같이 아들을 낳았는데 맏아들이 사랑받지 못하는 아내의 아들일 경우에
남편이 자기의 재산을 아들에게 물려주는 날에 사랑받지 못하는 아내에게서 난 맏아들을 제쳐놓고 사랑받는 아내의 아들에게 장자권을 줄 수는 없습니다.
반드시 사랑받지 못하는 아내의 아들을 맏아들로 인정하고 자기의 모든 재산에서 두 몫을 그에게 주어야 합니다. 그 아들은 정력의 첫 열매이기 때문에 맏아들의 권리가 그에게 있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에게 아버지의 말이나 어머니의 말을 전혀 듣지 않고 반항만 하며 고집이 세어서 아무리 타일러도 듣지 않는 아들이 있거든.
그 부모는 그 아들을 붙잡아 그 성읍의 장로들이 있는 성문 위에 화관으로 데리고 가서
그 성읍의 장로들에게 우리의 아들이 반항만 하고 고집이 세어서 우리의 말을 전혀 듣지 않습니다. 방탕한 데다가 술만 마십니다 하고 호소하십시오.
그러면 그 성읍의 모든 사람이 그를 돌로 쳐서 죽일 것입니다. 이렇게 하여서 당신들 가운데서 악을 뿌리 뽑아야 합니다. 그래야만 온 이스라엘이 그 일을 듣고 두려워할 것입니다.
죽을 죄를 지어서 처형된 사람의 주검은 나무에 매달아 두어야 합니다.
다 같이 합니다. 그러나 당신들은 그 주검을 나무에 매달아 둔 채로 밤을 지내지 말고 그날로 묻으십시오. 나무에 달린 사람은 하나님께 저주를 받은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당신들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유산으로 준 땅을 더럽혀서는 안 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공동체의 평화입니다. 공동체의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규례를 만들어 주시죠. 공동체의 평화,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서 성경을 주셨습니다. 성경이란 건 하나님의 율법이죠. 하나님의 율법이 기록된 거고, 예나 지금이나 앞으로도 하나님의 공동체를 만드는 어떤 기준, 바로미터, 방향성 이런 것들은 모두 성경에서 봅니다. 그래서 공동체의 평화를 위한 규례를 지금 보고 있는데, 오늘 말씀의 핵심은 공동체를 평화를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하나님의 공정과 정의입니다. 우리도 이 세상 사람들도 어떤 조직, 공동체, 뭐 국가든지, 뭐 사회든지, 뭐 어떤 뭐 동호회든지, 모든 공동체 조직에는 요즘 그런 말 많이 쓰죠. 투명성, 공정성, 뭐 이런 거 많이 쓰잖아요. 그죠? 그래서 뭐 우리나라에서 최근에 많이 대두되는 것들이 갑질, 그 다음에 투명성, 뭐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이 많이 개입되죠. 그래서 뭐 공개해야 된다, 뭐 공개 안 한다, 뭐 권력이 있는 자들이 뭐 갑질을 한다, 안 한다, 뭐 이런 일들이 많이 있죠. 이게 대부분 그겁니다. 공동체를 유지 존속하기 위해서는, 올바른 공동체를 유지 존속하기 위해서는 공정과 정의가 있어야 됩니다. 공정과 정의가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랬기 때문에 오늘 말씀은 여러분 그렇게 바라보면 됩니다. 공동체 평화를 위해서 하나님의 평화를 위한 하나님의 공정과 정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입장에서 오늘 말씀을 읽으면 조금씩 이해가 되는데, 그렇지 않고 <laughs> 읽으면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어요. 무서운 얘기도 있잖아요. 무서운 얘기 있잖아요. 다 여기 있는 거 다 마음에 안 들죠. 저 다 마음에 안 듭니다. 세 가지 다. 제 감정적으로는. 감정적으로는 셋 다 마음에 안 들죠. 첫 번째 거는 내 마음에 안 드는 사람에게 재산을 주라는 거잖아요. 내 마음에 안 드는, 나는 그 사람에게 주기 싫어. 그런데 그 사람한테 재산을 주라는 거고. 두 번째는 이것도 마음에 안 들죠. 내 사랑하는 아들인데, 자녀인데, 이 불효자야. 그래도 불효자도 내 사랑하는 자녀잖아요. 불효자다. 그러면 동네 어기를 데려가서 사람들이 불효자라고 얘기해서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이게 하라. 불효자인 자식은 돌로 쳐 죽여라. 뭐 이렇게 되고. 이것도 감정적으로 좀 어렵습니다. 물론 불효자는 못됐지만 내 아들을 어떻게 사람들이 돌로 쳐 죽이라고 내어줍니까? 감정적으로 어렵죠. 뭐 하나는 또 하나는 죽을 죄를 진 사람은 나무에 달아서 죽이라는 얘기죠. 뭐 그거는 그건 뭐 나하고 상관 별로 없으니까 감정적인 것은 아니긴 합니다만, 어쨌든 지금 이 공동체의 평화를 위한 하나님의 공정과 정의라는 입장에서 한번 바라보면 지금 이런 것들이 풀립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공동체의 평화를 위한 하나님의 정의와 공평의 입장에서 보겠습니다. 첫 번째, 15, 16, 17절은 맏아들의 상속권이라는 제목으로 되어 있는데 야곱을 상정하면 좀 이해하기 쉽습니다. 야곱이 첫째 아내 레아 있고 둘째 아내 라헬이 있었어요. 물론 중간에 이제 그 레아와 라헬의 그 시종들과 또 잠자리를 같이 해서 4명의 아내가 총 있었습니다. 근데 레아가 첫 번째 부인이고 레아를 통해서 첫 아들을 낳습니다. 그런데 진짜 그 야곱이 사랑하는 아내는 라헬이었죠. 그래서 라헬로부터 얻은 아들이 이제 요셉과 베냐민인데 그게 이제 11번째, 12번째인가요? 아무튼 그랬습니다. 근데 이제 사랑하는 아내로부터 난 아들이 있고 사랑하지 않는 아내로부터 난 아들이 있는데 사랑하지 않는 아내로부터 난 아들이 장자예요. 그러면은 사랑하는 아내로부터 난 아들인 장자가 아니라, 그러면 사람들의 마음은 그런 거죠. 내가 사랑하는 아내로부터 난 자식에게 내 장자권을 물려주고 싶은 감정적인 욕망이 생깁니다. 감정적인 욕망이 생깁니다. 실제로. 그래서 야곱이 다른 아들을 제껴두고 요셉만 이뻐했잖아요. 요셉만 이뻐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결국은 어떻게 됐죠? 요셉만 이뻐하니까 나머지 아들들이 열받아가지고 요셉을 팔아버렸죠. 평화를 깨치는 일이 생겼다 이런 얘기. 물론 나중에 그 다음 일은 이제 여기하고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 일 뭐 요셉이 결과적으로는 장자권을 갖게 되는 그런 게 있는데 그 다음 문제는 이제 여기하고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하나님의 역사고. 그러니까 어쨌든 결과적으로는 그 가정의 공동체 평화가 깨졌죠. 그래서 야곱이 죽을 때까지 그 죽은 자식 요셉 때문에 죽을 때까지 걱정과 근심 속에서 살았다고 그랬죠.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장자권을 줄 때 내가 사랑하는 아내의 아들이 아니고 내가 사랑하지 않는 아내의 아들일지라도 공식적인 장자에게 장자권을 넘겨주는 게 옳습니다. 그래야 어떻게 되냐면 그 가정의 공동체의 평화가 유지된다. 그리고 그것이 내가 사랑하는 아내가 난 자식들에게도 좋은 일입니다. 결과적으로. 응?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하나님의 공동체의 평화를 위해서는, 하나님의 정의와 공평을 지키기 위해서는 옳고 그름의 판단을 할 때 어떻게 할 것인가의 행위의 판단을 할 때 뭐를 해야 되냐면 감정으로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나의 감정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하지 말고 이성적인 객관적 판단으로 해야 됩니다. 감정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죠. 이성적인 객관적 판단은 모든 사람이 동의하는 것으로 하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가정의 공동체의 평화를 위해서 또는 가정 아닌 국가적 공동체의 평화를 위해서 또는 교회의 공동체의 평화를 위해서는 하나님이 정하신 공정과 정의가 정의의 율법인데 그게 뭐냐면 옳고 그름의 판단을 함에 있어서 어떤 행위의 판단을 함에 있어서 나의 감정이 아니고 이성적 객관적 판단을 해야 합니다. 그래야 그 공동체가 화평합니다. 감정은 내 감정을 얘기하는 거고 권력 있는 자기의 감정을 얘기하는 거고 이성적 판단이라는 것은 모든 사람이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성적 객관적 판단. 감정적으로 판단하면 결국은 요셉이 요셉을 잃어버리죠. 야곱처럼. 그래서 평생을 그 가슴 아픔을 지고 살게 됩니다. 자, 그것이 공동체의 평화를 위해서는 위한 하나님의 정의와 공정이 바로 이성과 객관적 판단입니다. 감정으로 해서 안 됩니다, 여러분. 감정으로 해서는 안 됩니다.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감정으로 하죠. 그래서 인간은 죄를 짓고 하나님은 용서하십니다. 두 번째, 불효자식에게 내리는 벌. 아, 이건 여러분 성경에 이런 법이 있나 싶을 정도로 쉽지 않잖아요. 근데 이것도 그거하고 비슷해요.
정말 타일러도 말을 듣지 않고 맨날 술만 먹고 와서 막 하고 막 이런 놈이 있단 말이에요. 아들이지만 왜 왼수 같죠. 근데 남편이 그러면 진짜 왼수 같고 이거 이혼하면 끝이죠. 저 뭐하면 도망가 살면 돼요. 근데 자식이 그러면 어떡합니까? 이혼도 안 되잖아요, 자식은. 뭐 호적에서 파낸다 이런 말이 옛날에 있지만 그거 어떻게 됩니까? 안 되죠. 그런데 여기서는 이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공동체의 평화를 위해서, 하나님의 공동체의 평화를 위해서 어떻게 하라고 그러냐면 이 불효자식은 성문에 있는 장로들에게 데려가라는 거죠. 그거는 공공의 장소에 데려가서 고발을 하라는 얘기입니다. 성문에 있는 장로들이 재판하는 사람들이 거기다 장로들한테 고발을 하라는 얘기예요. 이놈은 불효자식입니다. 맨날 말도 안 듣고 방탕하고 술만 마십니다. 이렇게 얘기해서 고발하라는 얘기죠. 넘기란 얘기예요. 부모가 자식을, 불효자식을. 그러면 어떻게 하라는 얘기예요? 그 공동체, 그 장로들은 모든 성읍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그 사람을 돌로 쳐 죽이라는 거예요. 와, 여러분은 불효자식이라고 해서 넘길 수 있겠습니까? 넘길 수 있겠어요? 못 넘기죠. 근데 공동체의 평화를 위해서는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가끔 여러분 보면 이 하나님의 명령이 좀 당황스러울 때가 있잖아요, 율법이. 근데 제가 이런 입장에서 여러분 생각하면 됩니다. 자, 잘 들으세요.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진멸하라 그랬잖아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 진멸하라 그랬어요. 그 땅에 남아있는 건 하나도 남기지 마라. 뭐 사람이든지 어린아이든지 뱃속에 든 애기까지 또는 동물이나 식물까지 다 진멸해서 불태워 없애버리라. 이런 거거든요. 헤렘이라 그래가지고 그렇게 진짜 하려고 하죠. 하나님 말씀이라 하면서. 근데 오늘 이 말씀은 진짜 여러분 할 수 있겠어요? 가나안 땅을 진멸하라는 말은 진짜 가서 합니다. 왜냐하면 나와 관련이 없으니까. 근데 오늘 말씀은 아무리 불효자식이라도 사람들에게 고발해가지고 그 사람을 돌로 쳐 죽이려고 내줄 수 있냐고요. 이 사람의 마음이 똑같아요. 나와 상관없는 건 진멸하라면 진멸하고 하나님 말씀을 따르고, 내게 좀 어려운 거는 이걸 어떻게 따라 하고 얘기를 생각해야 됩니다. 똑같아요. 다른 사람 진멸하는 것도 똑같이 다르게 생각해요. 내가 그 사람이라면 어떻게 할 겁니까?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거듭 얘기하지만 진멸하라고 할 때 저 사람도 하나님이 사랑하십니다.
저 사람은 안 사랑하시나요? 세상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창조물이죠. 아름답게 창조하셨다고 그랬잖아요. 때에 따라. 그럼 저 사람도 하나님이 사랑하시죠. 진멸하라는 이유는 뭡니까? 하나님의 공동체를 위해서 하라는 거죠. 마찬가지예요. 이 불효자식을 내어놓아서 돌로 쳐 죽이라는 것도 하나님의 공동체를 평화를 위해서 하라는 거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됩니까? 진멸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아들을 고발해서 돌로 쳐 죽이는 게 중요한 거예요? 아니죠. 뭐가 중요한 겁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하나님의 공동체로 유지 존속하는 우리들의 우상을 숭배하지 않도록 하는 하나님의 마음이죠. 여기서 뭐예요? 이 불효자식 때문에 하나님의 공동체가 가정이 깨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공동체가 존속시키기 위해서 이런 경고의 말씀을 하신 거죠. 자, 그러면 가나안 땅을 진멸하라는 것도 너 그들이 믿는 우상을 따라가면 안 되라는 말씀이 핵심이고, 너희들 불효하면 안 되라는 말씀이 핵심입니다. 그죠? 실제로 자식을 내줘서 돌로 쳐 죽는 장면을 볼 거예요. 가나안 땅 진짜 가서 뱃속에 어린아이까지 가서 다 죽일 거예요. 잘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공동체의 평화를 위해서는 하나님의 공평과 정의라는 것이 있는데, 그 하나님의 공평과 정의를 잘 생각하셔야 돼요. 첫 번째는 감정적으로 하면 안 됩니다. 내가 사랑한다고 맏아들의 자격을 이성적으로 하지 않고 감정적으로 해결하면 안 되고, 하나님의 공동체를 구성하는 데 있어서 어떠한 잘못된 일이 있을 때 그것을 하지 못하도록 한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받아들여야 되고, 두 번째가. 세 번째는 기타 규정이 있습니다. 기타 규정도 마찬가지예요. 죽을 죄를 지어서 처형된 사람은 나무에 매달아 두어야 됩니다. 이게 뭐라는 거예요? 경고하는 거예요. 나무에 매달아 둔다는 게 사람들이 다 본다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너희들 죽을 죄를 짓지 말라라고 경고하는 거예요. 경고의 의미가. 이것도 마찬가지로 공동체의 유지 존속을 위한, 화평을 위한 하나님의 정의와 공정에 대한 율법이죠. 그 다음에 그것의 이런 규정의 마지막 그 밑에 마지막 뭐라고 되어 있죠? 당신들은 23절의 마지막, 당신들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유산을 준 땅을 더럽혀서는 안 됩니다. 이게 핵심이죠.
당신들은 당신들에게 하나님이 유산으로 주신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거기서 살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그 땅을 더럽히면 안 됩니다. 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린 모든 것들의 가장 근본적인 것은 뭐냐? 하나님이 주신 기업으로 살 때, 땅으로 들어가 살 때 우상을 숭배하지 말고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그 구체적인 일들에 대한 것을 하나씩 하나씩 규정해 준 것이 율법이죠. 자, 오늘은 결론 내립니다. 공동체의 평화를 위해서, 하나님의 공동체 평화를 위해서 하나님의 공평과 정의는 뭡니까? 첫 번째, 감정대로 하지 마세요. 감정대로 하지 마세요. 이성적이고 객관적으로 해야 됩니다. 내가 사랑하는 아내의 아들이 그런 장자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에게 장자권을 주면 안 됩니다. 또한 불효자는 처벌합니다. 가슴이 아프더라도 일벌을 받게 합니다. 공동체 의지에서. 세 번째, 죽을 죄를 지은 자를 나무에 매달아 경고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정말 내 자식을 돌로 쳐 죽일 것인가? 그런 건 아니라고 제가 말씀드립니다. 이 말씀을 주신 하나님의 공정과 정의를 주신 하나님의 마음을 꼭 기억하시고 공동체의 평화를 위해서 오늘도 여러분이 행하실 일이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감정대로 행하지 마시고 전체를 보고 판단하셔야 됩니다. 인간은 죄를 짓고 하나님은 용서합니다. 그런 여러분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약한 마음을 주님 앞에 회개합니다. 감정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고 귀가 얇아서 또 왔다 갔다 하고 하나님의 공정과 정의를 신뢰하지 못하고.